전동킥보드의 새로운 혁신을 경험하고 싶다면 나노휠 전동킥보드 NQ-AIR 오백 와트 플러스 플러스 프리미엄 모델이 최적입니다. 강력한 칠백 와트 모터와 이십오 킬로미터의 최고 속도로 빠르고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하며 사십 킬로미터의 긴 주행거리로 일상 출퇴근이나 여가 활동에 탁월한 선택입니다. 접이식 핸들과 높이 조절 기능, 탈부착 가능한 안장으로 사용자 맞춤형 편리함을 제공하며 전조등과 후미등이 있어 안전성도 뛰어납니다. 무게는 이십 킬로그램으로 휴대가 간편하며 최대 허용 무게는 백이십 킬로그램까지 견딥니다. 사용자들은 뛰어난 내구성과 실용성에 만족하며 포토리뷰 작성 시 헬멧 증정, 사은품 펌프와 가방 증정 등 다양한 혜택도 누릴 수 있어 가성비와 만족도가 높습니다. 이 제품은 뛰어난 성능과 편리한 기능으로 전동킥보드 시장에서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